안녕하세요. 일하며 육아하고 맨발 걷는 일육맨입니다. 오늘도 저녁 늦게 나왔습니다. 오늘로 맨발 걷기 363일차. 오늘 날씨는 낮에는 더웠지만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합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습니다. 왜냐하면 선선하니까 맨발 걷는데 훨씬 땀도 덜 나고 효율적으로 걸을 수 있어서, 저는 아침보다는 <laughs> 이렇게 자기 전에, 지금 9시 좀 넘었는데 자기 전에 하는 게 저한테 맞는 것 같아서 오늘도 이 시간에 나왔습니다. 다들 저 빼고 다 또 열심히 하셨죠? <laughs> 다 잘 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저의 지금 현재 컨디션은 어제 이 어깨 뭉친 곳하고 그 다음에 두통 있는 거 제가 약간 호소를 했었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어깨 뭉친 거는 한 절반으로 줄었고 두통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사실 맨발 걷기 때문에 어깨 뭉침과 그 두통이 생겨나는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고요. 스트레스가 조금 있었나 봐요.
아니, 눈동자가 이상.
맨발 도로인데 왜 신발을 신고 들어오시는지. <laughs> 그래서 어제 제가 맨발 걷기 후유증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물론 맨발 걷기를 처음 시작하면 여러 가지 증상이 명현현상으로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근데 어제 저의 상태는 명현현상은 아닌 걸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제가 마음이 급해요. 좀 늦게 나와서 오늘은 금요일 저녁이기도 하고 해서 최대한 많이 오랫동안 해볼 생각인데, 이 어깨 뭉친 거, 어제는 이거보다 훨씬 더 뭉쳤었는데 확실히 맨발 걷기를 하니까 어깨 뭉침이나 이런 몸 안에 이 지압 어싱을 통해서 몸 안에 어떤 뭉친 곳 이런 것들이 좀 풀어지는 느낌이 나요.
다들 어떻게 이 더운 여름 잘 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정신없이 하루를 이렇게 또 살고 <laughs> 우리 아들 하원하자마자 아프다는 거예요, 머리가. 그래서 만져봤더니 열이 엄청 나더라고요. 어제 밤에 목욕탕에서 탕 목욕을 좀 오래 하고 에어컨 바람 쐬고 자서 아마 감기에 지금 걸린 느낌이 듭니다. 아씨, 얘가 감기에 걸리면 부모도 똑같이 안 걸려도 걸린 거나 마찬가지처럼 아이 상태에 따라서 제가 간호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간호를 하고 왔어요. 지금은 잡니다. 충분히 열을 떨어뜨려 놓고 해열제 먹이고 냉수, 수건 이 이마에 이렇게 얹어 놓고 그래서 충분히 떨어뜨려 놨어요. 근데 얘가 아프면 우리 집은 비상입니다. 비상. <laughs> 제가 그젠가 여의도에서 출입처 미팅을 하는 점심을 먹는데 제 앞에 태진아, 남진, 김용림, 류기진, 그 다음에 김도영, 현숙, 트로트 내노라 하는 트로트 가수들이 저를 중심으로 이렇게 식사를 다 같이 했거든요. 제가 그 사람들하고 한 게 아니라 저는 다른 테이블이었는데 그분들이 중심에 제가 우연찮게 앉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알고 봤더니 그 건물에 가수협회, 트로트 가수협회, 트로트 가수? 그냥 가수협회 이제 사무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협회에서 협회장 투표가 있었던 날이어서 많은 <laughs> 가수들, 정말 내노라 하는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 밑에 평동 면옥 냉면을 <laughs> 같이 먹었습니다. <laughs> 지금도 이게 뭐지? <laughs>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결국 가수협회장은 무조건으로 유명한 박상철 님이 협회장으로 당선이 되셨다고. 그래서 <laughs> 저희도 기사 한 줄 내줬습니다. <laughs> 아이, 웃겼어요. 살다 보면 이제 이런 인연들이나 그 생활하는 과정에서 이 신기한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잖아요. 근데 어제는 길을 저한테 물어보는 <laughs> 사람들이 많았고, 그제는 그렇게 그 당대 최고의 내노라 하는 그런 트로트 가수들을 사이에 두고 제가 밥을 먹었고 <laughs> 눈도 호강하고, 아니 태진아 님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지금 방송국 아니냐 식당이냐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마음속으로는 사진 한 장 찍을까 아니면 팬입니다 <laughs> 그런 말을 할까, 솔직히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제가 가급적이면 그런 거 하지 말자라는 주의여서 <laughs> 여기에서 누가 또 이렇게 제자리 맨발 어싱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약간 둔턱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서 또 이렇게 하면 어싱도 잘 되고, 또 이게 볼록 튀어나와 있으니까 흙 지면이 최대한 다 발바닥에 닿을 수 있어서 효과적인 제자리 어싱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저 포함 한 분 계시네요. 아, 더 없어야 편하게 하는데. <laughs> 내가 그래야 여기를 전세 내고 하는데 아쉽다. 자, 오늘은 또 이렇게 하루를 마감하고 정리하겠습니다. 내일은 주말인데 주말도 날씨가 무덥다고 합니다. 건강 각별히 잘 챙기시고 또 맨발 걷기 내일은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같이 해 보시도록 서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